안녕하세요. 손뜨개 강사 이송숙입니다. 오늘은 누구나 쉽게 배우는 대바늘 손뜨개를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양면 목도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 필요한 재료는 대바늘과 돗바늘, 양면 목도리라서 두 가지 색의 실이 필요합니다. 뜨는 방법은 변형 고무단 뜨기입니다. 실에 따라 굵기가 틀리니까 센티미터는 한 십오 센티미터에서 더 넓게 하고 싶으면 이십 센티미터까지 하셔도 그거는 이제 기호에 따라서 하시면 되고, 처음 시작 코는 둘 중에 실 하나를 잡아서 코를 잡습니다. 저는 삼십 코를 잡아서 십오 센티미터를 만들었습니다. 자, 뜨는 방법은 열 코만 소개하겠습니다. 자, 회색 실로 열 코를 잡아놨으면 풀리지 않게 매듭 한번 주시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배색 실에 들어갈 다른 색을 바로 첫 코부터 한 코 고무단 뜨기를 해줍니다. 겉뜨기 하나, 안뜨기 하나, 짝수로 해줘서 겉뜨기로 끝나면 안, 겉뜨기로 시작하면 안뜨기로 끝날 수 있게 하셔야지 뜨는데 불편하지 않습니다. 자, 안뜨기로 끝났어요. 자, 한 번은 흰색 해주고 한 번은 회색을 해줍니다. 근데 보니까 회색 실이, 흰색 실은 왼쪽에서 끝났는데 회색 실은 오른쪽에 가 있어요. 자, 이럴 때 바늘을 돌려서 회색 실 방향으로 해주고 겉뜨기, 안뜨기를 떠주는데 첫 코 반드시 떠주고, 떠주고 그냥 두면 얘가 이렇게 늘어져서 끝에가 비기 싫으니까 뜨고 난 다음에 반드시 뒷실을 잡아서 느슨하지 않게 해줍니다. 안뜨기 뜨고, 처음에 요거 할 때 좀 주의하셔야 될 게, 자, 겉뜨기인데 우리는 위코 이렇게 하나 잡아 뜨는 게 순서이지만, 자, 이 뜨기에서는 겉뜨기만 회색 실로 들어갑니다.
자, 밑에 들어가면 얘 그냥 빼버리시고, 자, 안뜨기는 똑같이 뜨고 겉뜨기는 또 밑에 거, 자, 안뜨기는 똑같이 뜨고 겉뜨기는 밑에 거, 자, 안뜨기는 똑같이 뜨고 겉뜨기는 자, 밑에 거, 안뜨기까지 떴습니다. 이제 회색 실 한번 떴으니까 흰색 한번 떠야 됩니다. 보니까 흰색이 같이 왼쪽 방향에 와 있습니다. 흰색으로 뜰 차람이죠. 겉뜨기 자 떠주고, 얘가 이렇게 느슨하니까 자, 꼭 이 뒤에서 실을 잡아다녀서 끝부분을 늘어지지 않게 해주는 게 나중에 떠, 떠놓고 났을 때 모양이 이쁩니다. 자, 안뜨기를 뜨려고 보니까 안뜨기에 실이 이렇게 두 개가 걸려 있습니다. 자, 이제부터는 실이 두 개 걸려 있는 거는 종전과 같이 똑같이 떠주고, 자, 시, 여기, 여기는 보니까 실이 얘가 두 개 걸려 있으면 뒤를 보시면 자, 이렇게 한 개가 걸려 있어요. 자, 요런 거는 자, 아까도 했듯이 위에서가 아니고 밑에서, 자, 보니까 두 개 걸려 있죠? 그러니까 요번 파트는 안뜨기는 그냥 뜨고 겉뜨기는 밑에서 뜨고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나면 또 회색 실을 떠야 되는데 회색 실이 또 오른쪽에 와 있습니다. 바늘을 자, 회색 실로 뜨기 좋게 바늘을 옮겨주고, 자, 요것도 이제 요번에는 밑으로 놓아야 될 게 뭔가를 찾아야 됩니다. 자, 안뜨기 보니까 안뜨기 하나밖에 안 들어가 있고, 자, 요거를 뒤로 보면 겉뜨기에 두 개가 걸려 있습니다. 두 개 걸려 있는 거는 그냥 뜨고, 하나 걸려 있는 거는 위가 아니고 밑에서 놓는다고 원칙이 그렇게 된다고 그랬죠. 겉뜨기 뜨고, 자, 안뜨기가 하나밖에 안 걸렸으니까 안뜨기는 밑에서, 자, 요게 아니고 밑에서 놓아서 뜨는 방법 똑같이 빼주고, 겉뜨기는 그냥 떠주고, 안뜨기는 처음만 가닥을 잡으시면 그 줄은 방법이 다 똑같죠.
끝에까지 안뜨기까지 떠주고, 실이 흰색을 떠야 되는데 똑같이 왼쪽에 와 있으니까 바늘 돌릴 필요 없이 그대로 흰색을 잡아서 뜹니다. 자, 회색이 걸려 있으니까 흰색을 반드시 떠야죠. 회색 걸려 있는데 이 회색을 또 뜨면 이렇게 면에서 다른 색이 한 줄이 쭉 나와서 모양이 나지 않습니다. 반드시 색깔 바꾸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겉뜨기를 떠주고, 자, 뒤에서 실 당겨서 끝에 늘어지지 않게 해주고, 자, 이번에는 처음에 뜰 때 보면 자, 안뜨기가 하나 걸려 있습니다. 그러면 겉뜨기는 두 개 걸려 있다는 얘기죠. 자, 그러면 안뜨기를 자, 밑에서 두 개 걸린 겉뜨기는 그냥 떠주고, 안뜨기 밑에서, 자, 맨 끝에 하고 첫 코는 그거하고 무시하고 안뜨기 겉뜨기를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.